붙어. 우리 약간 다 좀 친한 동창회 느낌 좋네, 이거.
아, 이게 좀 좁긴 하다잉?
아, 근데 진짜 다 9일이네.
다 9일이네.
봉준이도 9일이다.
이건 뭐야?
아, 이거 요새 이렇게.
이거 이름이 뭔데?
이글.
자이글. 아, 그럼 이거 구우면 자글자글 하나?
어어어. <laughs> 주름이 잘 그려.
<laughs> 어? <laughs>
아, 소소감정이라서
아,
아.
이런 거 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
아, 적용. 아.
예.
네가 만났던 사람이 약간 30금 드립치니까 네가 이해를 못하는 거지. 이게 우리야.
그래.
넌 뭐야?
<laughs>
넌 뭐야?
아, 뜨거.
아, 괜찮나? <laughs> 그래, 위험하다, 위험하다.
<laughs> 괜찮다, 괜찮다. 한잔 하자, 우리. 텐션 올려!
한잔 하자. 온도 올려?
온도 올리고 있다, 잉? <laughs> 올려, 올려.
너는 우결 같은 거, 아, 했지, 너도.
어?
와, 누가? 아, 너네 뽀뽀했던데?
뭘 뽀뽀를 해.
빼빼로.
빼빼로를 같이 먹은 거지.
아니,
아, 빼빼로 같이 먹을 때 그렇게 먹어?
빼빼로 한 먹을까? <laughs> 텐션 올려!
한잔 하자.
너 빼빼로 게임 안 해봤지?
너 안 해봤어? 아니, 오씨랑 안 해봤어?
정우 형이랑 해봤잖아?
안 해봤어.
정씨랑 했어? 아니, 정씨랑은 해봤어? 아, 메시랑 해봤어?
어? 영씨랑 했다며.
아니, 너 독한 애였구나. <laughs>
기억난다. 그때 요가복 입고 있을 때, 맞지?
아, 너 봉씨랑도 했네, 그러면?
아닌데. 어?
너 봉이랑도 했네, 그러면?
봉이랑은 안 했어. 하겠냐?
아니, 요가할 때 이렇게 좀 가까이 되지 않았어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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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와, 이 독한. <laughs>
기억에서 지웠어. <laughs> 기억에서 지웠어.
너가 안 해봤구나.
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어?
빼빼라 무모가!
<laughs> 안 까자!
빼빼라 무모가!
오늘 누드 빼빼로 가온나.
아!
오늘 좀 그 친타입 좋아하네.
자, 내가 해봤는데 아몬드도 괜찮아.
아, 야, 근데 그거는 뭔가 이렇게 하다가 그 아몬드가 낄 것 같은데?
아, 그게 또 묘미지.
눈에, 아.
<laughs> 빼주기도 하고. <laughs>
뭘로 빼노? <laughs>
좋다. 아, 좋다. 좋다.
아, 여기 마음에 드네.
딱 좋다.
아, 딱 좋다. 딱 우리 스타일이다.
너희들 뭐 어린 감성인 줄 알았는데 아주 그냥,
아이,
아, 우리.
짐승들이었구만.
아, 좀 근데 와치가 너무 의외다.
<laughs> 웃음벨 올려! 중계방 웃음벨 올려!
많이 먹어.
<laughs>
고기 좀 먹고 그래.
야, 고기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 웃음벨 그만 올리자 이제.
아.
아니, 근데 내가 니 아까부터 약간 가슴에 좀 자신 있나 보네?
아니, 너가 계속 이러고 있길래 나도 이러고 있는.
아니, 나, 어?
얘네 원래 튀어나온 거고.
그래.
얘네 원래 튀어나온 거고, 네가 왜 얘를 이기려고 그래?
그럼 너는?
너 피부 진짜 좋다, 근데.
만져볼래?
야, 맞아.
<laughs> 아니, 친구끼리.
어?
그래, 동무끼리.
나도 그러면 한번 찔러볼게.
뭐야?
아니, 왜 이렇게 뱉어대?
아, 너 왜 이렇게 새?
진짠가 가짠가.
아, 이거 전문가들이 확인하는 방법 아니야?
아니, 방금 떨어진 거 고기 맞아? <laughs> 실리콘 아니.
야, 다 먹었나, 이제? 다들 이제 배부른가?
응.
어?
이야! 물련선님 뭐야?
몰래 왔는데, 진짜? 잠깐, 내가 가서 얘기하고 올게.
응?
근데 나 못 봤어.
아.
아니, 나 고은이랑 방송 있어서 일단.
아, 에.
아. 오리랑 방송 없어요?
에.
마지막으로 한 번 떠야지.
아,
에.
어!
<laughs> 벌써!
벌써?
아까 그러면 한번 그걸로 한번 이거 자세 한번 취해주세요. 오동 자세.
아, 진짜.
아, 파이터 자세 한번.
네, 썸네일 한번 뽑으세요.
파이터 자세 한번 취해주세요.
아,
아, 무슨
이렇게.
난 이거 해야겠다.
파이터야.
뭐. <laughs>
난 저기 있을게.
에요.
알겠어, 알겠어.
아니, 너 왜 이렇게 아니, 얘는,
아니, 얘가 이러고 있길래 나도 이러고 있네.
원래 나온 거라고.
근데 허리를 펴고 있잖아. 너는 허리를 이렇게 붙이고.
어이구야.
아니, 근데 난 원래 습관이야. 그러니까 요가 해가지고.
아.
어우, 월클병.
아니, 야, 야.
<laughs>
와, 근데 S로 이렇게 돼 있네?
아니, 근데 나는 이게 불편해.
아.
어, 진짜?
나는 이게 편해.
나도.
와.
오늘부터.
나는 이렇게
<laughs>
아, 오늘부터?
굽어 있어.
어.
나도 구매자 있는데.
허리가 아파가지고.
아니, 뭐, 스트레치 하는 그, 노하우 좀 알려줄래?
갑자기 체육방송 됐는데?
응.
아!
아!
방송 키고야, 끄고.
난 뭐 알려줄 거 없어?
고은이 양말 뭐야, 오늘? 오늘 양말 미쳤는데? NBA.
어디서 사서?
그러니까, 그거 좀 알려주라.
몇 개 얼만데?
<laughs>
<laughs> 야, 안 올라가. <laughs> 고은아, 아예 안 올라가.
아니,
아예, 아, 치워.
뭐야, M16.
아, 치워, 치워. 아, 진짜 치워. 짧다, 짧다.
M16. 아니, 너희 몇 년 친구인데?
우리는 뭐, 초1.
고1 때부터?
어.
만약 그런 것처럼 한 20년 됐지, 진짜.
오.
응. 너희는.
우리는 10년.
근데 원래 너희 연락 없다가 만났잖아. 연락 없다가 비교하면, <laughs> 뭐가 뭘.
네가 뭘 알아? 네가 뭘 알아? 우리 문자에서 카톡 넘어가는 세대까지 다 쭉 연락한 사이야.
오.
오리한테 그거 많이 뺏겼겠네. 그 뭐냐, 예전에 이거, 알이라고 해야 하냐?
뭐.
알 같은 거?
아.
에이, 뭔 소리야.
우리는 알 넣겠지. <laughs> 어린디.
<laughs> 뭐야?
아, 근데 어깨 되게 넓다.
<laughs> 아니, 어깨 한번 만져봐봐.
<laughs> 나도 한번 배보고 싶다.
얼마나 넓은지.
그러니까, 뭐야, 어깨!
<laughs>
어깨 오늘 컨디션 미쳤는데?
아, 어깨, 텐션 올려, 어깨.
어깨 올려!
어깨 올려.
와, 오늘 시청자분들 텐션 좋네. 빵빵 터지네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세냐?
이불로.
아.
어.
맛이 어때?
이불로.
다,
근데 원래 이불로 일어나?
<laughs>
일부러.
맞지? 일부러.
일부러?
이불로 하잖아.
일부러? 일부러?
나 니도 이불로라 해?
응.
너는 일부러.
나도 일부러.
이불로.
이불로.
일부러.
일부러.
10월 10일.
10월 10일.
10월 10일.
오, 10월 10일.
10월 10일.
10월 10일. <laughs>
저희는 이제 서로서로 빠질게요, 저는. 저희.
아, 네.
예, 이제 오시고 이제 이렇게 해도
어.
예, 예.
되니까, 예.
아, 근데 진짜 와줘서 너무 고맙다, 얘들아. 다음에 또 우리 같이 방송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
아예 또 동무끼리 또 이렇게 서로
아, 우리 자주 보자. 아니, 근데 우리끼리 술 먹방 언제 할까?
동고동락, 동고동락.
뭐, 근데 술 먹방을 해도 되고, 따로 뭐,
가능.
따로 보자.
친구끼리,
그래.
아, 마취를 어떻게
오.
만나도 되고.
데려다줘요, 영도 사는데.
방송 켜! <laughs> 오리도, 오리 챙겨! <laughs>
아니, 각자 기억나는 뭐 유행어 있어?
재밌는 거 많잖아, 먹방은.
난 솔직히 뭐 아프리카에서 난 이거지.
뭐?
반대나.
아, 그거 유명하지, 유명하지.
어.
난 그거. 그 여자 놓치지 마라.
아,
<laughs> 아.
그게 뭐야? 니 모르잖아.
알지.
니 모른다니까.
그 여자 놓치지 말라고. <laughs> 안다.
모르잖아.
네가 맞춰봐라. 아니, 그거 얘 유튜브에서, 아니, 너 유튜브에서 올렸었잖아.
<laughs>
대문짝하게.
그것도 좀 떠오르긴 하네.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었니? <laughs>
아, 무슨 소리야. 그거는 여기 한 명 있어야 돼. 모션까지 취해줘.
우리 나가라.
어?
우리 나가라.
니가 나가라.
아.
<laughs> 말하고 있는데.
니가 가라, 하와이.
말하고 있는데 뭔데?
니가 가라, 하와이.
왜?
편들어달라.
고은이 편 들어주라고?
아, 씨.
<laughs>
우리 마치 순수하다, 임마.
아, 누구 편 들어줘? <laughs> 무슨 배 뭔데? 올 텐션 뭐야, 우리?
아, 우리, 뭐, 마치 무시하나, 지금. 아니, 비웃는데?